여러분 한 주간도 평안하셨습니까? 장항준입니다. 이번 주에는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제가 원래는 노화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당뇨병에 대한 이야기를 하려고 했는데 요즘 그 암에 걸려가지고 너무나 고생하시는 분들이 많고 또 많은 분들이 저한테 어떻게 하면 암에 안 걸리게 할 수 있느냐, 혹시 암 예방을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약이 없느냐, 혹시 뭐 비타민제가 없느냐, 그런 질문들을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굉장히 오늘 중요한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제 강의를 1강부터 18강까지 들으신 분들은 뭔가 한 가지 눈치챈 게 있을 거예요. 제가 무슨 얘기를 그동안 계속 해왔죠? 인슐린 저항, 대사증후군에 대한 얘기를 아주 많이 했습니다. 제 강의는 전부 다 연결돼 있거든요. 하지만 지난주에는 제가 펜벤다졸에 대해서 특강을 좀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게 하도 요즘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고 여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우왕좌왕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좀 제 과학자로서의 제 견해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제가 특강을 했던 거고, 원래는 제가 이 얘기를 하려고 그랬거든요. 제 강의를 들으신 분들은 알 거예요. 제가 인슐린 저항증후군, 대사증후군 얘기하면서 메트폴민의 중요성, 당뇨치료제 메폴민이 왜 당뇨치료제의 제1차 약인가 그 얘기를 말씀드릴 때, 메폴민을 쓰게 되면은 다른 치료한 사람, 그 당뇨 치료제로 치료한 사람에 비해서 심혈관계 사망률이 낮고 또 다른 사망률도 떨어지기 때문에 이것이 어떤 노화 방지 기전이 있지 않을까. 바로 그러한 가능성 때문에 많은 학자들이 이거에 대해서 굉장히 지금 연구를 진행하고 있고 세계적인 과학자들이, 연구기관들이 이거에 대한 상당히 많은 연구를 진행해서 아마도 조만간에 메트폴민이 당뇨가 없는 사람한테도 노화 방지 내지는 심혈관 질환 합병증을 낮추기 위한 치료제로 쓰이는 날이 올 것이다 라고 제가 그런 예측에 대한 그런 유튜브 방송을 몇 편 올렸죠. 그런데 오늘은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 여러분, 그 당뇨 치료제 메폴민이 항암작용이 있다는 건 아십니까? 어떻게 보면은 당뇨 치료제 메트폴민이요. 어떻게 보면은 이게 항암 치료제라고까지는 얘기는 할 수는 없지만, 암 예방 효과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암세포가 굉장히 싫어하는 물질이 틀림이 없어요. 거기에 대한 지금 논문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오랫동안 들으셨으면 제가 여러 번 mTOR 단백질이 굉장히 중요해요. mTOR가 오늘 또 나왔어요. Mammalian Target of Rapamycin. 바로 그 단백질이 굉장히 중요한데 바로 메폴민이 AMPK 에너지 센서를 활성화해서 바로 이 mTOR 단백질을 억제한다는 얘기를 제가 했죠. mTOR 단백질이 억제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가 포식이 증가된다고 그랬어요. 세포가 분열과 성장을 멈추고 자기를 유지 보수하고 생존 가능성을 높이는 쪽으로 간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암세포는 이거에 정반대거든요. mTOR 단백질이 일반 세포보다 4배, 5배 활성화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암세포는 빨리빨리 분열을 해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암세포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지 아세요?
바로 메폴민 같이 mTOR 단백질을 억제하는 그런 약을 아주 아주 싫어해요. 거기다가 또 메폴민은요, 메폴민이란 그 약제 자체가 AMPK를 갖다 활성화하게 되죠. 그러니까 세포를 갖다 생존 모드, 즉 쉽게 말해서 세포가 조금이라도 어떤 유전자의 손상이 왔을 때 세포가 스스로 자살하게끔 만드는 바로 P53 유전자를 활성화하는 쪽으로도 가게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그 많은 임상 데이터를 보면은요, 메폴민을 평소에 먹고 있었던 사람들이 암에 걸렸을 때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생존율이 훨씬 높았다는 얘기가 있고요. 심지어는 어떤 종양학자는 그 암세포를 일종의 그 당대사 질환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만큼 당분이 중요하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암세포 같은 경우는 이 당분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크거든요. 그러니까 당뇨병 환자는 이미 그 혈당이 높아져 있기 때문에 암세포가 굉장히 좋아하는 환경이라는 거죠. 혈당이 높아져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그 당대사의 이 질환을 치료하는 이 메폴민이라는 약이 어떻게 보면 암세포에게 하나의 원수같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 메폴민을 그런 항암작용에 응용할 수 있는지 아닌지는 펜벤다졸, 그 강아지 구충제와 똑같은 얘기예요. 아직까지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임상적으로 컨트롤된 데이터는 없지만 이 값싼 약 메폴민 한 달분이 한 제가 볼 땐 10불밖에 안 하는 것 같아요. 강아지 구충제보다 더 싸네요. 이런 값싼 당뇨 치료제가 과연 암 환자들에게 하나의 보조약으로 썼을 때 그렇지 않은 그룹하고 비교해서 정말 생존율을 높이는지에 대해서 좀 더 엄격한 컨트롤된 데이터가 우리가 생길 때 아마 이 메폴민에 대한 가능성은 당뇨 환자한테만 쓰는 게 아니라 심혈관 질환이 있는 사람, 심혈관 질환 사망률을 낮추게 쓸 수도 있고, 그리고 암 환자들에게서 생존율을 높이는 쪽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예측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당뇨에 걸리신 분들 반드시 메폴민을 1차약으로 쓰시고, 물론 어떤 다른 의학적인 이유 때문에 이 약을 쓸 수 없는 분들은 예외를 하지만 메폴민을 절대로 포기하지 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주치의들하고 잘 상의하셔서 당뇨에 걸린 분들이나 혹은 대사증후군에 걸린 분들은 메폴민 치료를 저는 적극 추천합니다. 예, 항노화작용뿐만 아니라 항암작용까지 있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값싼 약제들이 좀 정부에서 이런 그런 임상시험을 좀 후원해주고 그렇게 해서 이런 약제들이 돈 없는 사람들도 누구나 값싼 약으로 암도 치료하고 자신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길이 열렸으면 좋겠어요. 지금 약제들이 너무 값이 비싸요. 정말 뭐 약 하나에 뭐 10,000불이 넘는 약도 있어요. 정말 돈 없는 사람들, 보험 없는 사람들 이거 어떡하겠습니까? 저는 인간이란 존재의 그 생명의 가치는요, 돈하고는 비교할 수 없는 굉장히 중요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돈도 좋지만 우리가 정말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에서 이러한 값싸면서 모든 사람이 안전하게 쓸 수 있는 약제 개발이 대단히 시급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 여러분과 제가 정말 언젠가는 우리가 그렇게 무서워하는 암도 완전히 정복을 하고 누구나 120년을 아주 젊게 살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저는 35년 이내로 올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35년 동안 죽지 않고 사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35년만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다면 우리는 지금하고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신약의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